푸른 소나무 너무너무 멋져. 굳은 절개처럼. 그리고 양쪽 가로수 이팝나무. 왜 나는 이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을까? 오늘을 가져보는 행복한 여유의 시간이다. 왼쪽에 소나무 너무 아름답고 멋있고 깨끗하고 너무 맑고 고운 이 날씨가 감사합니다. 세상에, 여기는 몇십 년을 다니다가 이사간 뒤로는 한 5, 6년 된 것 같아. 여기 온 지가. 더 됐으면 더 됐지 덜 되든 아닌 것 같아. 몇 년 만에 와보니까 이렇게 더 멋있어졌어. 매번 다니던 길도 오늘 보니 더 아름답고 더 좋은 것 같아. 죄송하지만 오늘 이 한 것을 영원히 또 내 하루에 일과로 남기는, 너무 아름다워. 푸르름도 깨끗함도 상쾌한 기분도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이 시간인데, 어저께 내리막길 비온길하고 오늘 오르막길 맑은 날, 우와, 너무 행복해. 얼마나 좋아. 볼 수 있는 거, 느낄 수 있는 거, 이 행복 감동을 다 같이 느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송진가리가 엄청 날려서 지질구질할 텐데 비온 뒤끝이라 깨끗하네. 맑고 곱고. 나와 함께 여행을 떠나는 모든 분들 영원히 행복하세요. 왼쪽에는 소나무, 오른쪽에는 철쭉꽃, 개나리. 우와, 너무 멋있어. 나보다 더 아름다운 곳을 많이 여행 다니시겠지만 이 길을 같이 가는 모든 사람들은 늘 웃는 일, 행복한 일, 좋은 일만은 있기를 바라봅니다. 나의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도, 오 세상에 말문이 막혀, 기가 막혀, 코가 막혀. 아이고 세상에 너무 예쁘지 않나? 너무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이 시간을 감사합니다. 술 취해서 간 줄 알건데 술 입도 못 대는 양반이 너무 행복에 취해가지고 큰일 났네. 이제 안전운전 하며 가야지.